온앤오프 인터뷰.
인터뷰.
안녕하세요, 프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정말 아리따운 여신으로 변신한 <laughs> 백규정 프로님 모셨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또 한번 옷 갈아입고 오신 거 보고.
저 또 사복 입고 오라고 하셔서 어떻게 가지고 가야지 했는데
네. 와, 너무너무 여성스럽게 평소에, 그죠?
약간 극과 극인 것 같아요. 완전 그냥 편한 트레이닝복 차림 아니면은 아예 그냥 여성스러운 옷.
너무 좋습니다. 정말 오늘 이렇게 또 입고 와주시니까 여기가 굉장히 무슨 연회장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laughs> 너무 좋아요. 자, 그렇다면 바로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새 시즌 개막을 준비하는 이 시점에 저희 초대 응해주셨습니다. 요즘 하루 일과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요즘에는 운동에 포커스를 굉장히 많이 두고 있게 훈련을 하고 있고요. 그냥 그전에는 그냥 단순히 내 몸이 좋아져야지라고만 끝이었다면 지금은 이 운동에 골프를 어떻게 연관을 시켜서 또 내 골프가 좋아질지를 좀 포커스를 많이 맞춰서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또 약간 다른 전략으로 또 이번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운동을 좀 열심히 하면서.
네.
알겠습니다. 그럼 새 시즌에 대비해서 가장 중점을 두고 계신 부분 또는 새 시즌에 대비해서 시도하고 계신 변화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난 몇 년간 전지훈련 가서도 그렇고 공을 개수를 굉장히 많이 쳤어요. 연습량도 많았었고, 근데 그런 방법보다는 오히려 연습공을 많이 치는 것보다 좀 빈스윙을 많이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샷들의 뭔가 오류라던가 아니면 안 좋은 단점들을 좀 고쳐보고자 해가지고 지금은 빈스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공을 직접 치는 게 아니라 빈스윙으로.
네, 네.
와, 그것도 방법이네요.
네, 좀 자연스럽게 뭔가 제가 억지로 고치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고쳐지는 방향으로 좀 가보자라고 코치님이랑 상의를 해서 그런 쪽으로 훈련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랬어요. 알겠습니다. 자, KLPGA 입회하신 지만 만 10년을 넘어서 11년 차를 맞이하셨습니다. 야, 10년이라는 숫자가 주는 이 특별한 느낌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제가 이 질문을 아까 듣고 좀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10년, 벌써 내가 10년이나 됐구나라는 생각을 질문지를 보고 처음 했던 것 같아요.
와.
근데 제가 좀 가장 많이 들었던 생각은 처음에 입회했을 때보다 골프를 더 사랑하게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이유가 예전에는 그냥 잘하는 것, 결과, 성적에서 좀 더 성취감을 얻었다면 지금은 한 과정에서 조금 더 하나하나를 찾아 나가다 보니까 그렇게 좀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요. 과정에서.
네.
그러면 백규정 프로는 사실 프로 무대 데뷔 이전에 아마추어 시절에도 국가대표로서 정말 좋은 활약을 펼치셨거든요.
네.
그리고 특히 세계 아마추어 골프팀 선수권 대회 단체전에서 와, 우승을 차지하셨습니다.
네.
당시 멤버는 누구였죠?
당시 또 김효주 프로, 그리고 지금은 이름을 개명, 원래는 김민선 프로였지만 이제는 이름 개명해서 김시원 프로가 됐죠. 또 시원 프로랑 같이 3명에서 세계선수권을 나갔었어요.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당시 기억에 남는 추억이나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저희 그 세계선수권 했던 곳이 지금 튀르키예에서 시합을 했었었거든요. 지금 또 너무 안 좋은 마음 아픈 일이 있긴 하지만 또 저희가 시합했던 곳이 되게 휴양지였던 곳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시합 때 끝나고 아니면은 시합하기 전에도 그렇고 거기 바닷가 앞에서 같이 수영도 많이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굉장히 즐거웠던 기억이 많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요.
네.
네, 정말 그 당시에 또 이렇게 좋은 추억 갖고 계셨는데 그 장소가 최근에 또 강진으로 많은 사상자가 속출했다라는 그런 기사 보도를 보고 너무 마음이 안 좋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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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루빨리 그죠?
네.
모든 상황이 잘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다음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분위기를 다시 바꿔서. 자, 화려한 아마추어 선수 생활을 뒤로 하고 프로에 데뷔하셨습니다. 자, 데뷔 시즌 그야말로 센세이션 일으켰습니다. 2014년이었죠? KLPGA 투어에서 메이저 우승 포함 3승에다가 국내에서 열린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대회에서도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와, 당시에 정말 어떻게 이런 원동력이 나왔을까요? 어디에서 그런 힘이 나왔어요?
지금 생각해 보면 또 어렸을 적부터 굉장히 해외 시합도 그렇고 많은 경험이 있었던 것도 정말 저한테 큰 자산이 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때는 안 될 실수할 것보다 무조건 성공할 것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상황에 가서도 아, 내가 이 홀에서 뭐 이런 샷이 안 되면 어떡하지 보다는 무조건 아, 나는 여기서 이 샷을 이렇게 만들어서 난 이 홀에 버디를 꼭 만들어내고 나는 꼭 우승을 만들어낼 거야 라는 그 하나의 포커스에 맞춰지는 그런 집중력이 굉장히 좋았어서 그런 힘들이 또 우승을 많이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정말 무서웠습니다. 그죠? 지금도 지금 기록을 보면 너무나도 대단한데 2014년 이렇게 국내에서 열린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대회 하나 외환 챔피언십 우승을 차지하고 그러고 나서 곧바로 2015년에 LPGA 무대에 데뷔를 하셨습니다.
네.
아니, 그렇게 곧바로 미국의 무대를 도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렸을 적부터 막연하게 언제가 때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미국 투어에 간다라는 계획과 생각이 항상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제가 준비하지 못했던 시기에 갑자기 그렇게 우승이라는 또 큰 결과가 저한테 와주었기 때문에 또 그런 기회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미국을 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랬군요. 그 당시 몇 살이었던 거죠?
20살.
와, 20살. 부푼 꿈을 안고 도전한 이 미국 무대. 하지만 그렇게 또 만족할 만한 성적을 올리시지는 못하셨는데 백규정 프로 스스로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을까요?
그냥 미국 투어를 가기 전에는 좋은 것만 보이고 좋은 것만 듣잖아요. 정말 세계 명문의 골프장에서 정말 세계 top class 선수들이랑 좋은 데 다 다니고 뭔가 내가 가가지고 LPGA라는 최고의 투어에서 뛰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그런 것만 생각하고 갔는데 제가 준비도 부족했었고 많이 미국 투어에 대한 현실에 대해서 좀 많이 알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가가지고 시차부터 음식 그리고 환경 같은 게 모든 것들이 바뀌니까 거기서 되게 유연하게 대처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점들이 되게 부족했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린 나이에 우승해서 또 미국을 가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한 준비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점들 때문에 제가 제 골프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가지를 못했으니까 좀 거기서 약간 오류가 생겼을 때 그거를 바로바로 잡지 못한 게 제가 좀 가서 제가 성적이 안 나왔던 이유였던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정말 어렵습니다.
네.
20살이면. 자, LPGA 투어에서 보낸 1년, 지금 돌이켜보면 백규정 프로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시기였을까요?
2년 조금 더 있다가 왔는데요. 미국 가서 치면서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제가 원했던 성적도 안 나오고 뭔가 이 생활도 싫고 다시 한국에 빨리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컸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돌아가서는 뭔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열심히 해보자 해보자라고 2년 정도를 더 열심히 했었고 돌아오게 된 계기는 내가 거기서 뭔가 시간을 더 보내고 여기서 뭔가 더 노력할 수 있지만 지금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확실히 알고 다시 도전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시드가 있는데도 반납을 하고 이제 한국 투어에서 내가 조금 더 나를 수련하자라는 느낌으로 들어왔었거든요. 그렇게 투어를 접고 들어오게 됐었던 거고 2년 동안 있으면서는 제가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너무 빨리 일찍 미국 투어에 넘어가서 좀 슬럼프도 오고 많이 골프가 어려워졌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저는 그 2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많이 배웠던 시기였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예전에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저는 무조건 다시 미국으로 갈 거예요. 너무너무 얻은 것들이 많았어요.
야, 그렇죠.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참 어른스러워요. 또.
<laughs>
<laughs> KLPGA 투어 홈페이지에 올려져 있는 우리 백규정 프로의 프로필에는 혈액형이 AB형이고 주변에서 특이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한다 라고 지금 <laughs> 소개를 했었어요.
네. 네.
스스로 생각해도 나는 좀 특이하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있을까요?
제가 제 자신이 특이하다고 얘기할 때보다 주변에서 좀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 그래요?
네, 어떤 상황이나 똑같은 상황이 왔을 때 생각하는 구조가 넌 좀 특별한 것 같다, 다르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너 좀 특이해, 너 성격, 너 되게 생각하는 게 이상해 이랬는데 또 최근에 만난 어떤 친구는 저한테 너가 특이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특별하다고 생각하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요. 좋은 친구다.
네, 그 다음부터는 뭔가 다른 사람이랑 같은 상황에서 다른 생각을 하고 뭔가 통통 튀는 생각들을 할 때라도 내가 특이하다기보다는 난 특별하다라고 생각하니까 또 더 기분 좋게 받아들이게 되는.
네, 한 글자 차이지만 정말 이 한 글자 차이가 참 크죠?
맞아요.
<laughs> 네, 특별한 우리 백규정 프로님. 자, 여기서 내백공에 출연하시는 선수들께 드리는 공통 질문입니다. MBTI가 어때요?
네. 저는 INTP랑 ENTP 두 개 다 같이 나오고요.
오,
그냥 이 전에 질문하셨던 것처럼 특이하다라는 게 INTP 특성이 되게 좀 너드하고 약간 B급 감성 이런 거 좋아하고 남들이 좋아하는 것보다 자기가 더 관심 있는 걸 좋아하고 좀 특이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저의 성격이 골프라는 스포츠를 할 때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오, 그래요.
오히려 좀 이게 골프가 항상 공이 똑바로만 가진 않잖아요.
그쵸.
되게 고난과 역경이 막 다가올 때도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좀 남들과는 다른 유연한 생각으로 요리조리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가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제 골프 경기에는 플러스가 많이 돼요. <laughs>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때, 좀 잘 맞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보면서 되게 재밌어 하면서 보거든요. 항상 그런 밈 같은 거 있으면은 키드키드 이러는데 거기 딱 INTP 특이라고 딱 나와요.
나 맞아 이러면서.
이걸 보면서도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하고 즐겁게 보고 있다 이러면 아, 역시 잘 맞네 이러면서 그런 것 같아요.
야, 과학이네요. 자, 그렇다면 백규정 프로의 보물 1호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요? 아까 이 퍼터요. <laughs> 10년 쓴 퍼터 이거.
오, 10년 쓴 퍼터.
네.
너무 많은 선물을 해준 퍼터죠, 사실.
네. 그리고 뭔가 퍼팅 시합을 계속 하다 보고 투어를 뛰다 보면은 경기가 제 맘대로 안 풀릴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뭔가 변화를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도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다시 나를 믿는다는 느낌? 마음으로 계속 훈련하고 또 이 퍼터도 뭔가 바꾸고 싶은 퍼팅이 안 될 때마다 바꾸고 싶어요. 아, 너 진짜 이젠 아닌 것 같다. 이제 우리가 헤어져야 될 것 같다라고 하지만 다시 돌아가는, 아, 그래, 초심 잃지 말고 내가 또 이 퍼터로 잘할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그럴 때마다 그래도 또 잘 될 때가 왔다 갔다 다시 돌아오기도 하고 이러니까.
네, 보물 1호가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네. 네.
<laughs> 자, 골프클럽을 잡지 않는 시간에는 즐겨 하시는 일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넷플릭스 같은 거 보는 것도 좋아하고요. 요즘에는 수영 같은 거 새로운 취미를 좀 많이 배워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자꾸 골프로만 포커스가 가다 보니까 조금 그럴 때 리프레시 되는 마음으로 하려고 여러 가지 취미를 찾아보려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좋은 자세입니다. 자, 그러면은 평소 친하게 지내는 동료 선수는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한국 투어에서는 이제 김보아 프로, 그리고 이수진 3 프로 이렇게 또 친하고, 또 어렸을 적부터 상비군 대표 같이 했던 친구들이랑은 물론 다들 친하고, 또 미국 가서는 이미린 프로, 그리고 유소연 언니, 그리고 인비 언니 이렇게 다들 제가 나가 있을 때 정말 힘들 때 저를 많이 언니들이 챙겨줬어요. 그냥 사실 그렇게 해외 가 있으면서 아무리 친한 동생이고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챙겨주기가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는데 언니들이 항상 아픈 손가락처럼 생각하고 또 챙겨주고 뭔가 도움이 되는 거 있으면 도와주려고 하고 이러니까 또 그런 언니들이 미국 가서 얻은 것들 중에 하나예요. 예, 저한테는 되게 중요하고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인연들이라서 항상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와. 감동받겠어요, 우리 프로님들께서. 아유. 자, 프로골퍼 백규정의 골프는 현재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어느 계절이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지금 겨울이었던 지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겨울이 힘들죠. 겨울 생각하면은 굉장히 춥고 시리고 이런 단어들만 떠오르잖아요. 근데 또 겨울 속에도 눈도 오면 눈이 예쁘기도 하고 겨울에 붕어빵 같은 것도 먹으면 맛있고 하듯이 제 골프도 지금은 겨울이지만 곧 봄을 맞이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 겨울 속에서도 행복한 것들을 찾아가면서 하고 있으니까 봄이 곧 오지 않을까.
그쵸. 아유.
네.
아니, 정말 대본 앞에 프롬프터 있나 싶을 정도라니까요. 정말 여러분 아무것도 없어요. 저희 진짜 그냥 하는 겁니다. 너무 말씀 이쁘게 해주셨는데 맞아요. 겨울 속에서 또 아름다움, 네, 즐거움을 찾으면서 열심히 봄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프로골퍼로서 올해 활동 계획과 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는 2부 투어도 같이 병행하면서 제가 또 레슨도 소소하게 시작을 했거든요. 또 레슨을 지금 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하면서 제 골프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 또 그렇게 레슨과 투어를 같이 병행을 할 거고 또 목표는 항상 저는 제 골프가 좋아지는 게 목표예요. 지금 당장 좋아져서 우승을 하고 뭔가 그런 것도 좋지만 하나하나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제 골프가 좋아지는 거, 그리고 제일 골프 선수의 큰 꿈은 어쨌든 세계 1등이죠. 지금은 되게 멀어졌다고 생각하면서도 할 수 있다라는 마음속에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또 계속 훈련하고 있어요.
그럼요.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직은 너무나도 평범한 20대 여성으로서도 하고 싶은 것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좀 하고 싶은 게 있을까요?
요즘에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원래 훈련 안 가고 또 다른 방법들을 많이 시도하면서 지금 보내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 들어서 가장 생각 많이 했던 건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잘 모르겠는 거예요. 골프 선수로서 내가 골프를 집중하고 이거에만 전력을 쏟아야지 된다라고 생각하고 항상 그렇게만 살았었는데 이제는 조금 더 시야를 넓게 보고 골프는 열심히 하되 조금 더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집중을 해보자 그렇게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오히려 삶이 조금 더 윤택하고 더 스트레스도 덜 받고 요즘 더 행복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저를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질문 또 드려볼게요. 오늘 온앤오프 인터뷰에서 정말 많은 질문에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촬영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오늘요? 오늘 그래도 언니가 너무 인터뷰도 편하게 해주시고 해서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긴장 안 하고 편하게 했고요. 또 이런 기회로 다른 많은 분들에게 또 저라는 선수에 대해서 또 알릴 수 있고 또 궁금해하셨던 분들도 너무너무 많으시단 말이에요. 백규정 프로 요즘에는 또 더 보고 싶은데 자주 안 나와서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또 이렇게 얼굴 보면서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기쁘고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아유, 저희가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착하고 또 예쁘고 성격 좋은 동생을 알게 되어서 너무나도 반갑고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저희 스포츠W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 카메라 보고.
네. 스포츠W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팬분들께 또 진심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또 저 백규정도 열심히 훈련하고 또 점점 앞으로 나아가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백규정 프로님과 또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우리 프로님 응원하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분들 선정해서요, 선물을 드리는데요. 우리 백규정 프로님의 친필 사인이 담겨있는 타이틀리스트 프로 V1 맞나요?
네. 네.
공 선물로 드립니다. 그 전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러면 제 공이 갈 거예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